여러분, 안녕. 오늘은 신문혈자리에 대해 아주 쉽고 재밌게 알려드릴게요. 혹시 어깨가 뭉치거나 소화가 안 될 때, 답답한 기분을 확 풀고 싶을 때, 뭐 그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? 그럴 때 딱 효과를 볼 수 있는 신문혈자리의 세계로 함께 빠져봅시다. 자, 먼저 신문혈이 어디에 있는지부터 알아야겠죠? 신문혈은 우리 손목 안쪽에 있어요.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하고 손목 주름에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내려온 곳을 살살 만져보면 아, 여기구나 하는 지점이 있을 거예요. 찾으셨나요? 못 찾겠다고요? 걱정 마세요. 하다 보면 다 찾게 되어 있습니다. 신문혈은요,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한 혈자리 중 하나예요. 특히 정신적인 스트레스, 불안감, 초조함, 이런 마음의 문제들을 다스리는데 아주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거든요. 마치 마음의 안정 버튼 같은 느낌이랄까요? 자, 그럼 신문혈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아볼까요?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. 신문혈을 지그시 꾹 눌러주면서 마사지해주세요. 너무 세게 누를 필요는 없어요. 아프지 않을 정도로 약간 시원한 느낌이 들 정도로 말이죠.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천천히 지압해주면 돼요. 숨을 깊게 쉬면서 아, 시원하다 하면서요. 자, 이렇게 신문혈을 지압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? 첫째, 마음이 편안해져요. 스트레스가 풀리고 불안한 마음이 가라앉는답니다. 둘째, 소화가 잘 돼요. 신문혈은 소화 불량에도 효과가 좋거든요. 셋째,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줘요. 잠이 안 올 때 신문혈을 지압하면 잠이 솔솔 올 거예요. 어때요? 신문혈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? 간단하지만 우리 몸과 마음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고마운 존재죠. 자, 오늘부터 신문혈 지압 습관처럼 해보는 건 어떨까요? 어깨 뭉침, 소화 불량, 스트레스, 안녕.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척척.